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? 음악 소리도 분주히 돌아가던 세트도.
나의 사고 체계를 뒤흔드는, 내 사고 체계를 깨는, 내 사고를 엎어치는 사고가 필요한 거예요.
트럼프 빨도 있잖아요. 올라가도록 하는 게 바로 자극이잖아요.
내 좋아하는 말 해주는 그런 말씀 들으면 소용없어.
그 자극이 바로 쓴소리. 이것이 너무나 컸습니다. 늘 이야기하잖아요.
심은 대로 거둡니다. 나중에 원망하지 마세요, 부모님께.
난신적자.
아직까지 사춘기 하고 있습니까? 나이가 스무 살 넘었는데.
너희들이 이 새끼야 난신적자 아냐?
부모님 마음에 안 들어. 니는 그 부모님 뜻대로 다 사나 그러면.
부모 등에 칼 꽂는 새끼 아니야!
자고 싶을 때 자고, 놀고 싶을 때 놀고, 망한다 이거야.
그런데 이것들이 와가지고 쳐졸고 있고, 어?
씨를 펴버렸대요, 덩어리를 갖다가. 어깨 펴, 이 새끼야.
친구 만날 거 다 만나고 잠잘 거 다 자고.
자기 편리라는 프레임에 같이 사는 거예요. 바로 앉으세요. 허리 펴고.
그럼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?
많은 사람이 가지면 행복할 거야.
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면 죽을 때까지 불행합니다.
자족하는 마음이 없으면요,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있습니다. 아무리 많이 채워놔도 더, 더, 더 하는 거예요.
행복은 어디서 나오죠?
그게 뭐냐니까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.
네가 불행하고 우울한 것은 바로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몰라서 그렇고,
부자가 돼서 뭐 할 줄 알고 절제할 줄 알고,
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늘 부러워하기 때문이다.
가난해서도 자족할 줄 아는, 이게 바로 행복의 필수 과목이고 선택 과목이라고 이 연사 외칩니다. 그게 일체의 능력이란 말이에요.
때 태어나고 이 어려운 시기에 태어난 것을 저주하면서 내 한평생을 끝내고 싶습니까?
패배없이 자주 살지 마자. 부산에서 살고 있지만
지금도 불평한다면 가라고! 노스 코리아!
부산 사람 다 쪼다 병신들이가 힘내보자, 격려해보자, 같이 기후 문제라 논의해보자, 게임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살아있는 젊은이 되기 바랍니다.